창세기 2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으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의 머리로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사람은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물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주인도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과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서 우리의 짧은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나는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나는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하나님은 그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없다면 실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요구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라, 믿음의 사람이 되라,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창세기 22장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백세가 되어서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시는 번제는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올리던 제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짐승을 통째로 구워 제물로 바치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뭐로 바치라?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어렵게 자녀 하나를 낳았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꿈에서 나타나셔서 사랑하는 아무개야, 이번에 어렵게 자녀 하나 낳았지? 그 자녀를 나에게 번제로 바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개꿈이라고 무시할 겁니다. 요즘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꿈자리가 사납다고 얼버무릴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작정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개꿈도 아니었고 그냥 지나가는 꿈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창세기 22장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뭐 하시려고? 시험하시려고 그를 뭐 하셨다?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 삶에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문제 하나 해결하고 돌아서니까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숨 좀 쉬겠구나 생각했는데 더 큰 문제가 성큼성큼 나에게 다가옵니다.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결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제는 불안한 삶의 끈을 완전히 놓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사는 것이 힘들어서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냥 줄을 놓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없으십니까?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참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창세기 22장에서 저와 여러분이 주목해서 봐야 하는 점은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을 누가 부르셨느냐? 하나님이 부르셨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에게 시험을 제출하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시험 문제의 정답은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이것이 삶의 여정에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삶의 바른 태도예요. 나는 정답이 보이지 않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 삶은 자꾸 꼬이기만 하고 되는 일도 없고 너무너무 불편해요. 그럴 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뭐냐? 내 삶의 정답은 누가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가 이 시간 들리지 않으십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재진아, 재진아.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고 대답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저 부르셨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우린 이렇게 대답해야 돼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제가 아버지입니다. 주님, 제가 어머니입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 사무엘상 3장 10절에서 우리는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런 뒤에 주께서 다시 찾아와 곁에 서서 조금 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요, 저와 여러분이 제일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여호와의 영이 우리를 떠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우리 안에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예수의 영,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영이 떠난 인생은 패배합니다. 사사기 16장 20절에서 소렉 골짜기의 들릴라를 통하여 나실인인 삼손의 머리털 7가닥이 깎였습니다. 그러자 천하무적이었던 삼손은 힘이 없어졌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삼손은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머리 깎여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여호와의 영이 누구에서 떠났다? 삼손에게서 떠났다는 거예요. 근데 삼손은 그걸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늘 성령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모시고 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에게서 여호와의 영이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그를 번나게 하였다고 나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회복해야 하는 모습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하나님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제출하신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보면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아니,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내실 수 있단 말입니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인데 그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문제 내셨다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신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정말 말문이 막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100세가 되어서 주셨습니다. 몇 세예요? 100세가 되어서 주셨습니다. 하루 이틀 후에 주신 것이 아닙니다. 무려 25년을 기다리고 또 기다려서 주셨습니다. 아내 사라가 90세가 되었고 사라의 생리가 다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아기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25년을 기다려서 어렵게 아들 하나 주셨으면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그토록 어렵게 선물로 준 아들 이삭을 뭐하라고요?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예요. 그것도 어떤 방법으로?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창세기 22장 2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이삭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하나님이 아셨다 모르셨다? 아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하는 독자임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유일무이한 아들을 하나님이 일러준 모리아산으로 가서 이삭을 뭐로 바치라? 번제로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표정이 지금 아브라함의 가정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얼굴이 평안하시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접 이 명령을 내린다고 생각해봐요. 예를 들어 저도 결혼 10년 만에 딸 하나 어렵게 낳았다 했잖아요. 네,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재진아, 예 하나님, 너 그 이내 낳지? 그럼 벌써 지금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 제가 봐도. 네, 하나 주셨죠. 저는 한 다섯은 낳고 싶었는데 넷은 어디 갔습니까? <laughs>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재진아, 내가 그 딸 하나 낳는데 그 딸 번제로 나한테 바쳐라. 이러면 제가 아멘 할렐루야 할 것 같아요? 노멘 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여러분, 이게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을 향한 이 명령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그냥 평안하게 이 말씀을 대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아브라함이 이 말을 들었을 때요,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그렇게 느꼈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피눈물을 흘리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창세기 22장 3절에서요, 아브라함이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등에 안장을 얹었습니다. 저 같으면 도망갈 텐데 아브라함은 더 일찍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두 종과 아들 이삭에게도 길을 떠날 준비를 시켰습니다. 번제 쓸 장작을 다 쪼개어서 가지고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그곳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브라함이 자신을 시험하시려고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음을 알게 됩니다. 아내 사라와 의논했다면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치는 순종은 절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사라와 의논했다는 말이 없어요. 의논했으면 저는 다 알아요. 사라가 어떻게 했을지. 아마 사라가 이랬을 겁니다. 너 나가서 번제로 죽어라. 내가 어떻게 난 아들인데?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아내와 의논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모리아 산을 멀리서 바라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내 아들을 저 산에서 이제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야 되는구나. 이삭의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누구나 겪는 시험에 닥칠 시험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셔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의 시험을 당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시험을 당할 때 그 시험을 견디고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준비해 주십니다. 저도 이제까지 삶의 여정을 통해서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내가 처한 상황을 무엇으로 설명할지 방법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을 향하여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다면 아브라함은 순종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박순애 전사님 집회를 통해서 전사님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책도 읽었어요. 그분이 쓰신 두 권의 책을 다 읽었습니다만은, 여러분, 박순애 전도사님의 삶에서 만약 그 전도사님이 왜 내 인생을 이럴까? 그분이 죽으려고도 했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견디고 견디고 또 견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자기가 섬기던 그 교회, 2시간씩 걸려서 새벽 제단을 가던 교회가 집주인이 방빼 해가지고 성전을 옮겨야 되는데 건축헌금은 없고 작정 기도를 하는데 박순애 청년이죠, 그때는 뭐라고 기도했다 그랬어요? 주님, 제가 가장 많이 건축헌금 드리게 해주세요 기도했다 했어요. 그랬더니 성도들도 비웃고 심지어 담임 목사님도 비웃었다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얼굴도 비웃을 것 같아. 자, 박순애 전도사님 포기했습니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의 씨앗을 심었고 하나님은 신기한 방법을 통해서 어느 사장님을 보내주셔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100만 원 다발을 하나님께 건축헌금으로 드렸어요. 그때 성도들도 회개했고 그 교회 목사님도 회개했다는 간증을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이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알 수 있는 말씀이요, 창세기 22장 5절에 나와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보셔야 돼요. 같이 읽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요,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성경을 속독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많이 여러 번 읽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성경은 정독도 하셔야 돼요.
꼭꼭 씹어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 잘 보세요. 자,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말합니다. 종 두 명과 같이 갔단 말이에요. 자, 종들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말아 기다리라. 그래 말이야. 기다리라. 그러면서 보세요. 내가는 누구야? 아브라함이. 아이는 누구? 이삭. 내가 이삭과 함께 저기 가서 어디? 모리아산. 거기 가서 뭐 한다고요? 예배한대요. 그냥 예배가 아니에요. 번제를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여기에서. 자, 그러면 저기 가서 예배를 했으면은 우리가라고 해야 돼요? 내가라고 해야 돼요? 내가라고 해야지. 왜? 아들 이삭은 번제로 바쳤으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가 너희에게로 뭐 하리라? 돌아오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두 종에게 하는 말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래요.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하는데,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뭐하리라? 돌아오리라. 이게 뭐냐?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 부활신앙을 갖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고 이 부활신앙이 없으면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는 순서는 있어도요, 죽는 순서는 없습니다. 여러분 얼굴을 보니까 너무너무 젊어지셨어. 젊어지셨다니까? 왜? 만 나이가 되면서 2살, 1살이 줄어들어 버렸어. 저도 좀 젊어 보이지 않습니까? 생일이 안 지나가지고 2살이나 줄어버렸어. 그 집사람하고 2살 차이가 나버렸어. 아이, 얼마나 아내가 연로하게 보이는지. 하나님이 잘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면 사랑하는 아들의 목숨을 바쳐야 됩니다. 번제는 짐승의 각을 뜬 후에 통째로 태워 제물로 바치는 제사예요. 여러분, 짐승이라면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25년을 기다려서 어렵게 낳은 그 아들을 각을 뜬 후에, 배를 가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통째로 태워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돼요. 여러분, 이거 할 수 있겠어요? 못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뭐 하셨다? 순종했다.
끝난 거예요. 어떻게 아브라함은 두 종에게 내가 이삭과 함께 예배하고 돌아오리라고 대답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번제로 바쳤으면 끝났을 텐데 어떻게 돌아온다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는 거죠. 히브리서 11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의 결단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분석하고 있어요. 17절에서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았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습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습니다. 그냥 바친 게 아니에요. 광신적인 신도였기 때문에 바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행동했던 거예요. 그는 많은 후손을 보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인데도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바친 겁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사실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아멘. 누구로 말미암는다고요? 이삭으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뭘 믿었다? 이 말씀을 믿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굳게 믿은 거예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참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눈물 나더라고요. 내가 길을 잘못 들었나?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눈물의 씨앗을 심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더라고요. 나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삭에게서 내 자손이라 불릴 자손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수록요, 성경 읽으셔야 됩니다. 우째 아멘이 없어요. 성경 읽으셔야 됩니다. 묵상하셔야 돼요. 암송하셔야 됩니다. 예배 드리셔야 돼요. 내 인생의 환난과 역경이 다가올수록 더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된다고. 근데 제가 우리 성도들에 보면 힘들어 죽겠다고 하는데 예배를 안 드려. 기도를 하질 않아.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너무 마음이 아파요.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 기도하면요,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죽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예? 식중독 걸려가지고 부처님 돌아가셨잖아요. 그 부처님 죽은 신을 믿는 게 아니라고요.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 왜 낙심하냐 이거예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리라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9절에는 아브라함의 부활신앙이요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이 현대 성경으로 보면 아주 이해하기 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이삭이 죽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리라고 아브라함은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와 같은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죽을 운명에 놓여있던 이삭이 살아있는 그대로 다시 아브라함에게 되돌아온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 잘 보시라고요. 만일 이삭이 죽더라도. 이게 뭐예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칼로 이삭의 배를 가르고 하나님께 번제로 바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리라는 것을 누가 믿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도 제자들에게 계속 얘기하는 게 뭐예요? 얘들아, 나 죽는다. 분명히 죽어. 그렇지만 나 다시 살아난다. 제자들 믿었어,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왜 매가리 없는 신앙생활 하느냐, 왜 허물통한 신앙생활 하느냐? 부활신앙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부활신앙이. 예수 믿는 사람 다시 삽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보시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 삶에서 폭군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무려 25년 만에 어렵게 선물로 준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신 것처럼 우리 삶에도 그런 시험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 영적으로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왜 시험을 냅니까? 학생들 시험 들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학생들이 얼만큼 학문을 익혔는가, 그것을 테스트하는 거라고요. 오늘 우리 삶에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감당할 시험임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해요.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대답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얼마나 멋져요. 지금 잠깐 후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쳐야 되는 상황인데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야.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향하여 이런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돈 물려주는 부모가 아니라 오늘 아브람처럼 이 믿음을 물려주는 믿음의 우리 부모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았다. 창세기 22장 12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이 아신 거예요. 야, 너 진짜구나. 아브라함, 너 진짜야. 마음에 든다. 그래, 너 최고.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 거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보니 한 수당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이미 수풀의 수당을 뭐 하셨다? 준비해 놓으셨던 거야. 오늘 우리 삶에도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삶에 축복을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수당을 가져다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습니다. 바로 이 수당이 모리아산 갈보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심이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고난이 다가오세요? 어떤 인생의 문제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자녀들에게 선물로 물려주는 우리 믿음의 부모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